안경사 국가고시 일타강사 복쌤과 함께하는 하루 10분 국가고시 공부. 오늘은 키워드로 풀어보는 안과질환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과질환은 국가고시 1교시에 총 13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긍정형 A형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키워드를 보고 또는 설명을 보고 해당하는 질환을 찾거나 질환의 이름 알려주고 특징 중에 옳은 거 찾는 거 하거나, 어쨌든 긍정형 보기 5개 중에 맞는 거 하나 찾는 문제, 이런 식의 <clears throat> A형 문제. 그래서 공부하다 보면 모든 많은 질환들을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안 중요하다고 안다 하더라도 특징들을 다 알 수는 없어서 키워드 위주로 공부하는 게 저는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정리하는 여기는 시험에 자주 나오고 필수로 알아야 되는 질환들만 가지고 키워드를 정리한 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정리해서 시험 문제를 푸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먼저 보여드리는 거란 거 생각하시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안구 돌출이 특징이다. 자, 안구 돌출이 특징이 되려면 우선 안화질환 그룹이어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안구 돌출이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은 두 개, 총 세 개인데, 첫 번째 안아연 조직염, 두 번째 갑상샘 눈병증, 세 번째 종양, 이렇게 있는데, 종양은 솔직히 우리랑 크게 상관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 잘 안 나오고요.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겁니다. <coughs> 물론 19년, 20년, 21년도에 다 나왔어요. 한 번씩은 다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아니면 이거라는 건데, 자, 달림플 눈꺼풀 증상 가지고 있고 눈모음 부족이 나타난다. 이런 거 가진 거는 갑상샘 눈병증. 아나연 조직염은 소아라는 단서가 붙을 거며 응급이라는 단서가 붙을 겁니다. 이런 게 아니면 <coughs> 갑상샘 눈병증이 되겠다. 두 개 꼭 구분하시면 돼요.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 갑작스러운 통증이 없대요. 앵두반점 핵심이죠. 이 네 글자 보면 솔직히 답이 나와야 맞는 건데, 직접 대감반사 소실, <clears throat> 안과적 응급질환, 아마 우리가 공부하는, 여러분이 공부하는 안질환의 응급질환 총 3가지 나올 겁니다. 동맥 망막, 동맥 폐쇄, 그 다음에 급성 폐쇄각녹내장, 그 다음에 좀 전에 했던 아나연 조직염. 이 세 가지가 응급질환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 앵두반점을 보면 망막 동맥 폐쇄를 꼭 기억하셔야겠죠. <coughs> 앵두반점 딴 데 쓰질 않으니까. 얘가 앵두반점으로 보이는 이유는 중심안은 얇아서 내부 빛이 비쳐 보인다. 그리고 얘는 망막의 중심 동맥의 에너지 공급을 받는 게 아니고 맥락막의 영양 공급을 받으니까 동맥 폐쇄랑 상관없이 얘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둡게 보이는 게 아니고 앵두처럼 살아있는 적색 밝게 붉게 보인다. 그래서 앵두반점, 앵두처럼 보인다. 그래서 앵두반점. 얘 보이면 바로 망막 중심 동맥 폐쇄. 다른 거 고민할 필요 없고 바로 찾으셔야 됩니다. 다음, 자극감, 눈물 흘림, 시력장애. 이거는 웬만한 질환 다 나오니까 크게 중요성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초기부터 각막 지각 저하. 각막 지각 저하를 나타내는 거는 몇 개 없죠. 근데 나뭇가지 모양의 각막궤양. 물질이 아니고 물집입니다. 이거는 제가 못한대요. 물집이 있고 나뭇가지 모양의 각막궤양 <coughs> 보인다. 이 두 개로 딱 나타날 수 있는 거 단순포진 각막궤양이 되겠습니다. 대상포진도 3차 신경의 경로를 파괴시키면서 오기 때문에 각막 지각저하를 이루지만 대상포진보다 좀 가벼운 단순포진 바이러스도 똑같이 3차 신경의 경로를 따라서 3차 신경을 탐식, 파손하면서 질환을 일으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막의 지각이 저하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3차 신경이 퍼져 있는 배열이 나뭇가지 모양으로 약간 퍼져 있어서 이런 염증 부분을 염색시켜서 보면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 기억하실 수 있겠고요. 3차 신경의 제1가지의 마비, 제1가지라고 하면 눈신경이죠. 눈신경, 마비고요. 2차는 상악, 위턱, 3차는 아래턱이기 때문에 우리랑 크게 상관없지만 1차까지는 전부 기억해 주는 게 또 좋죠. 각막 지각 소실 또 나왔고, <clears throat> 눈 깜빡임 반사가 줄어든다. 왜? 각막에 감각이 있어야 자극이 있을 때 눈을 깜빡일 텐데 그런 게 많이 줄어든다라는 거고요. 반사라는 거니까 정상적으로 깜빡이는 게 아니고 자극 반사로 인한 눈 깜빡임, 이게 없어진다. 눈물 흘림, 통증이 없다. 지각이 없으니까 통증을 못 느낄 수밖에 없죠. 얘는 마비잖아요. 얘의 마비, 신경 마비 또는 신경영양 각막염. 자, 위성병소, 핵심 키워드 나왔네요. 다량의 앞방축농, 각막 중심부의 회황색 원형 침윤. 이 회황색의 원형의 침윤, 이 원형 조직 덩어리, 오염 덩어리들이 위성병소처럼 보인다. 병 흔적들이 위성처럼 보인다. 우리 행성 주변에 떠다니는 위성들이 있죠. 그것처럼 병 감염된 주변으로 이렇게 위성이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떠다닌다. 이 뜻입니다. 위성병소, 다량의 앞방축농, 이 두 가지 딱 나타나면 진균, 각막, 궤양. 진균은 곰팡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곰팡이. 진균은 각막에서만 질환을 일으킨다. 딴 데는 나오지 않는다. 꼭 하나만 있으니까 결막에는 없어요. 각막에만 있어요. 기억해 놓으세요. 자, 노인 실명의 주요 원인 보통 뭐 두 가지, 세 가지 중에 있을 텐데, 변형시, 암점, 중심시력 저하, 이거 보면 좀 힌트가 오겠지만 그래도 모른다면 <coughs> 삼출성과 비삼출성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삼출성, 습식, 비삼출성 건식, 건조한 상태, 습식, 습한 상태. 이렇게 비삼출성의 경우 황갈색의 드루젠이 보인다. 자, 우선 이거랑 변형시 삼출성, 비삼출성으로 구분 또는 습식과 건식으로 구분한다. 이거만 보면 알겠죠. 노인, 뭐와 관련 있다? 나이와 관련 있는 나이 관련 또는 연령 관련 황반변성. 그래서 우리가 이게 있기 때문에 뭘로 검사합니까? 암슬러 차트로 검사하죠. 암슬러 차트를 <coughs> 이용해서 모눈 종이 이렇게 있는 것 중에 가운데 흰 점 보면서 이 형태가 제대로 보이는지 아닌지를 가지고 검사를 하죠. 변형시 남점이 있을까봐. 건식으로 시작하는데 비삼출성으로 시작하는데 얘가 이쪽으로 삼출성 또는 습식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한 90% 정도가 실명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는 실명 확률은 거의 없다. 이런 거 체크하시고, 자, 자외선과 바람, 먼지 등의 자극으로 나타날 수 있고 삼각형의 섬유혈관 조직이 증식합니다. 각막 난시의 발생 가능성이 있다. 자, 이거는 딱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이거죠. 군날개냐 검열반이냐 이거잖아요. 결막에 나타나는 애들이죠. <clears throat> 군날개입니다. 뭘 보고? 증식을 보고요. 검열반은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치료 안 하셔도 되는데 군날개는 각막 쪽으로 점점 점점 성장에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coughs> 어느 정도 되면 제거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눈둘레근 마비. 눈둘레근 옛날 표현으로 안륜근이죠. 눈 주변에 있는 동글동글 퍼져 있는 근육. 심한 안구 돌출. <coughs> 눈이 감기지 않아 노출된다. 각막 결막의 건조, 충혈이 나타난다. 왜 노출되니까 이렇게 나타나겠죠. 그러면 노출되는 이유는 돌출 때문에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얘가 있으면 눈둘레근은 눈을 감을 때 쓰는 겁니다.
윗눈꺼풀 올린 거는 윗눈꺼풀을 올려서 눈을 뜰 때 사용하지만 눈둘레근은 눈을 감을 때 사용하는 건데 얘가 마비 있으면 눈을 감지 못하는 거죠. 눈을 감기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 거. 그러면 얘는 노출된 각막염, 노출 각막염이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옛날 책 표현으로 얘를 토끼눈이라고 표현한 책도 있긴 한데 그냥 쉽게 토끼눈 또는 노출 각막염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막 연화와 괴사, 각막이 연해지거나 결국 괴사된다. 각막 중심부에 회색 궤양이 나타날 수 있고 비토반점, 야간 시력이 저하된다. 각막 지각 저하로 통증이 없다. 각막 지각 저하 나오는 거 각막에 몇 개 나오거든요. 잘 정리해 두시고, 야간 시력이 저하된다. 비토반점이 있으면서 각막이 연화될 수 있다. 얘는 비타민 A 결핍 각막궤양. 비타민 A가 없으면 뭘 못하냐면 로놉신을 합성하지 못합니다. 자, 로놉신이 뭐냐? 막대세포의 기능, 막대세포의 시색소죠. 로놉신이 없으면 막대세포의 기능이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거니까 야간에 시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얘가 떨어지면 각막 지각 저하, 각막 연화로 이어질 수 있다. 소아 안구돌출 아까 나왔죠? 이것만 보면 답이 나와야 되는데 우선 또 뭐 급성 나왔고요. 복시, 고열, 심한 통증, 외상, 벌집뼈들 통한 코격굴염 전이, 이거 체크해 놓을게요. 옛날 말로 부비동염. 코격굴 부비동이라고 하면 우리 그 축농증 또는 비염 있는 사람들 농 쌓이는 데 있죠. 축농이라는 게 농이 축적된다는 거잖아요. 그 농이 쌓이는 곳이 코 옆에 공간이 있어요. 눈 밑에랑 코 옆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염증들이 쌓여 있다가 오염되는 거. 얘만 보면 알 수 있었다. 그 다음에 얘까지도 체크해 놓으면 더 좋겠죠. 아나연, 조직염, 소아. 여기다가 하나 더 붙이면 응급질환. 자, 마이봄샘, 급성 화농성 염증, 결막염의 노랑 용량, <coughs> 눈꺼풀테와 직각으로 절개해서 배농. 자, 얘만 보면 우리가 딱 얘 보고 눈꺼풀테를 절개해서 배농한다. 딱 보면 다래끼라는 거 기억이 날 텐데, 다래끼인데 마이봄샘은 어디 있냐면 안에 있죠. 그래서 속다래끼.
근데 얘가 콩다래끼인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급성이잖아요. 농이 있잖아요. 콩다래끼는 무균성입니다. 염증이 있는 게 아니고요. 육아종성이란 말이 조직 덩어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균에 의한 게 아닌데 조직 덩어리가 쌓여서 조직 덩어리가 만들어진다는 건데, 얘는 급성, 화농, 고름의 세균에 의한 거죠. 세균. 세균 감염에 의해서 이런 겁니다. <coughs> 얘는 그리고 만성입니다. 왜? 조직 덩어리가 쌓이고 쌓이고 성장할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차이점 누구랑? 콩다래끼와 꼭 구분해야 된다. 그리고 누구랑도 구분해야 된다? 바깥다래끼. 아까 제가 겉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겉다래끼랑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두 개는 급성 화농성, 이렇게는 마이봄샘. 하지만 얘는 급성, 얘는 만성, 얘는 화농성, 얘는 무균성, 육아종성. 이렇게 세 개는 동시에 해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눈에 딱 들어오게 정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세균 단백에 의한 지연 과민성 반응. 지연 과민성 반응이라는 게 핵심 키워드죠. 그리고 각막 가장자리에 결절이 만들어진다. 이것도 키워드. 이거는 이 질환의 이 공통적인 질환, 공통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공통 증상이라서 이런 것들은 다 못 외워요. 이 두 개가 핵심입니다. 얘는 플릭텐 각결막염. 자, 이 말은 결막염에서 시작했다가 각막염으로 옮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 다 있기 때문에 각결막염이라는 말이 나온다. <coughs> 근데 이 중에서 지연성, 즉시형이 아니고 지연성으로 나타난다. 이거는 플릭텐 각결막염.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두 개만 보면 결막염이에요. 근데 결막염에는 결막염은 눈부심이 없습니다. 근데 얘는 눈부심이 있죠. 눈부심이 생기면, 눈부심이 발생한다라는 거는 각막으로 전이됐다라는 뜻이 됩니다. 전이됐다라는 뜻. 그래서 지연성이라는 뜻이 보이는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지연의 과정을 거쳐서 나타난다. 이 결절이 점점 점점 이렇게 각막 주변부에 있다가 이렇게 주변부에 삼각형으로 있다가 삼각형 모양인데 이런 식으로 있다가 얘들이 커지면서 점점 점점 각막 쪽으로 형성돼 들어오다가 결국 각막을 침범하면 눈부심도 나타나고 결국 큰 손상을 일으켜낸다. 자, 결막 전체의 심한 충혈, 결막염이겠네요. 핑크 아이, 핵심 나왔습니다. 얘 보면 답이 나와야 맞는 거고, 점액 화농성, 점액 화농성이란 걸 보면 기본적으로 세균이구나 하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분비물이나 흐린 시력, 달무리 모르더라도 얘랑 얘 결막염 정도만 보면 알 수 있죠. 세균 들어간 거. 급성 세균 결막염, 결막, 세균, 결막, 급성 세균 결막염. 꽃가루, 풀, 동물의 털, 알러지죠. 알레르기. 즉시형, 아까 지연형 나왔는데 이번에 즉시형 나왔습니다. 면역 글로불린 E가 Ig가 증가. 당연하죠. 알레르기니까. 알레르기니까 당연히 가려움증, 끈끈한 점성 분비물 당연히 알레르기에 의한 분비물의 특징이죠. 자, 결막염에 보면 분비물이 여러 개 나오는데 분비물은 크게 점액성이 있고요. 점성이 있고요. 화농성이죠. 화농성. 그 다음에 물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화농성은 쉽게 말하면 고름이죠. 이거는 세균이고요. 끈적끈적한 점성은 알레르기 라는 거 꼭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계절성 알레르기 결막염, 알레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다. 계절의 영향을 받죠. 이 꽃은 봄에 많이 나타나는 거. 그러니까 봄철 각결막염이랑 좀 구분을 해주면 좋은데, 그거는 문제를 풀다 보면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쪽 눈의 외상 후 수일 또는 수년 내에 발병하는데 외상안이 다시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 치료해도 마찬가지예요. 치료한다고 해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외상을 입지 않은 눈, 정상안이죠. 정상안에 전체 포도막염이 발생한 거, 전체 포도막염이래요. 그 다음에 섬모체가 손상된 경우에 위험도가 더 높다. 얘는 그러면 교감안염, 교대로 감염된다. 안구의 염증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대란 말이 오른쪽 눈에서 왼쪽으로 옮겨간다. 또는 오른쪽에 있는 걸령기들이 또 나타날 수 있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교감안염, 교대로 감염된다. 안구의 염증. 전체 포도막염이 나타난다. 짜이스 몰샘에 나타나고, 급성 화농성 염증, 눈꺼풀 증상이래요. 다래끼네. 근데 짜이스 몰샘은 어디 있죠? 겉에. 겉다래끼. 자연치유 당연하죠. 겉다래끼가 되겠다. 만약에 이 조건이 다 그대로인데 위에만 마이봄샘으로 바뀐다. 바뀌면 속다래끼가 되겠죠. 자, 노년 백내장. 노년 백내장이래요. 수정체 용적이 얘는 그러면 4단계 구성이겠구나. 4단계 구성이겠구나 생각하셔야 되고, 4단계 구성이라고 하면 초기, 미숙, 성숙, 과숙 이렇게 되죠. 얘가 미숙이 팽대가 되겠고요. 용적이 최대치가 여기죠. 팽대 말하는 거죠. 한눈 복시가 나타나는 경우 팽대, 미숙 백내장. 답은 미숙 팽대 백내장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 혼탁이 심해지는 단계. 혼탁이 심해지는 단계가 미숙 팽대 백내장 시기. 하지만 이때는 수정체가 너무 크고 딱딱해서 수술하기는 조금 조심스러워서 보통 조금 물렁해지는 성숙 단계에서 수술을 많이 하게 되죠.
자, 증식성과 비증식성으로 구분한다. 여기 보면 보통 공부 좀 하신 분들은 답을 찾지만 넘어갈게요. 유병기간이 중요한 거, 병을 가지고 있었던 기간이 중요하게 작용되는 거, 그 다음에 실명 원인이고 미세혈관류를 보인다. 이거는 당뇨 망막병증 중요한데 실명률 가장 높은 빈도, 노인성 실명 원인 3대 질환 중에 하나인데 얘가 아직 19, 20, 21년도 국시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올해 여러분들 또 주목해 볼 필요 있겠죠. 중요한 것들 많이 나왔으니까 올해는 얘로 똑같은 것도 내긴 그러면 이제 얘로 낼 수도 있을 거라는 거. 자, 시각 경로의 병변이고요. 병변. 양 귀 쪽 반맹, 이렇게 되겠네요. 이쪽이 안 보인다. 코 쪽 망막의 결상의 정보의 모임이다. 반대쪽 시각 경로로 진행한다. 그러면 반대쪽 시각 경로니까 반대쪽을 바꾸면 교차부. 그러면 교차부 병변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도 거의 한 문제 정도 나온다, 매년. 이렇게 체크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오늘 할 거 다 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보면서 저는 이렇게 키워드를 찾아서 정리해서 문제 풀어서 합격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오늘의 내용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